가슴으로 전하는 이야기, 내가 사는 이야기, 여기 울산에서 소소한 울산의 이야기 소울과 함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 은인들에게 이 편지를 쓰는 것은 저에게 아주 어렵게 썼습니다. 우리는 부족한 외국인으로서 큰 사랑과 존경을 받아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곳에서 같이 지내면서 저희의 부족으로 마음 아프게 해드렸던 일을 이 편지로 미안함과 용서를 빕니다. 소록도에서 한센병 환자들을 위해 사십삼 년간 자원봉사를 하시다가 고국으로 떠날 때 남긴 편지로 오프닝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푸른 눈의 두 천사, 마리안느와 마가렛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소소한 울산 이야기 소울 멤버들 인사부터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달려라 하니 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무디를 좋아하는 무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사고뭉치의 뭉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있잖아요. 대한민국 명예국민이라는 말 혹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 그 대한민국 최초의 명예국민은 히딩크 감독이잖아요.
아, 그래요?
음, 아, 역시 이게 축구를 좋아하는 우리 무디님은 잘 알고 계시는군요. <laughs> 네, 히딩크 감독 이후에도 또 있는데요. 그분들은 이천십육 년 한센병 환자들을 위해 봉사한 마리안느와 마가렛 두 간호사들이 명예국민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음.
어, 환희님, 우리 푸른 눈의 두 천사 이 두 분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그 푸른 눈의 두 천사분은 마리안느와 마가렛 두 분이신데요. 이 두 분은 오스트리아 분들이시거든요. 이분들이 간호학교를 졸업하고 소록도에서 간호사가 필요하다는 소식에 이십 대 후반에 소록도에 들어오셨거든요. 그리고 마리안느는 사십삼 년간, 마가렛은 삼십구 년간 우리나라에서 자원봉사를 하셨답니다.
와, 사십삼 년이라니요. 어, 진짜 감히 상상이 안 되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무디님, 우리 한센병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까요?
네, 한센병이란 나균에 의한 감염증으로 과거에는 살이 문드러진다 해서 문둥병이라고도 불렸습니다. 마리안느와 마가렛은 한국 의사와 간호사도 꺼려했던 소록도에서 전염병 환자들을 거리낌 없이 대하며 한평생 치료를 도우신 거죠.
그 당시 우리 사회로부터 소외되고 서러움 받았던 소록도 사람들에게는 정말 진짜 천사님이 나타나신 거네요.
네, 이 두 간호사는 맨손으로 직접 피고름을 짜내고 약을 발랐고 처참한 상태의 다리를 자신의 앞치마에 올려놓고 정성껏 치료했고요. 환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기도 했답니다.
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그 얼마나 이분들이 감동을 받았을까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이런 마리안느와 마가렛의 봉사 정신을 그린 영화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환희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이천십칠 년에 윤세영 감독님이 제작한 영화 그 다큐멘터리인데요. 소록도에서 청춘을 바치며 한센병 환자들을 보살펴온 두 간호사의 그 사랑이 많은 이들에게 전달되길 바라는 마음에 이 윤세영 감독님이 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큐멘터리 영화 특성상 그 개봉 당시에는 관객 수가 많지 않았다고 해요.
음.
그래서 좀 아쉬운 이런 부분도 있기는 한데 평점은 되게 높았거든요.
아, 아쉽죠.
구 점 일칠 점으로 아주 높았어요.
와.
음. <laughs>
그래서 못 보신 분들은 내 인생을 한번 돌아보고 싶을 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지금까지 마리안느와 마가렛에 대해서 조금, 아주 조금 알아봤는데요. 울산에서도 마리안느와 마가렛이라는 이름을 쓰는 동호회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희가 예, 그 동호회 박용일 사무국장과 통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마리안느 마가렛, 이 단체를 만든 계기는 무엇인가요?
예, 옛날에 그, 저, 마리안느 마가레트 그분들이 이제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우리나라에 이제 여 소록도에 그 당시에 이제 나병 환자들이 정부 지원도 없이 섬에 가다 가지고 굉장히 이제 비참한 삶을 살았는데, 그분들이 이제 또 이제 자기 나라에서 모금 운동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당시 우리나라에 있는 나병 환자 거의 대다수를 그분들이 이제 이렇게 케어하셨거든요. 너무 그분들이 삶이 또 빛나고 또 감동이 와닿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저희들이 이제 한번 그분들이 삶처럼 마리안느 마가레트 동호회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어, 봉사활동도 하고 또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음악으로서 위안도 주고, 예, 그런 목적으로 이제 처음 몇 분이 그 한 같이 하자 이래가지고 그 만들게 됐습니다. 예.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하시는 거죠?
처음에는 이제 불우한 이웃들 뭐 이런 분들 양로원이나 고아원 뭐 이런 데 가서 연주도 하고 이래 했는데, 마리안느 마가레트 그분들이 가톨릭 신자이기 때문에 가톨릭 단체 이런 데 또 가가지고 어려운 분들 그런 데 가서 공연도 하고, 마을 이런 데 우리 이제 보면은 음악 이런 걸 갤러리라든지 이런 데 가서도 공연을 좀 하고, 우리 사회가 너무 삶이 각박하고 힘들고 이런데 조금 모범이 될 수 있는 음악 동호회가 필요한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실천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지금 이제 저희들이 울산 북구문화원에서 동호회를 시작을 했는데 타 지역에도 만들어 가지고 그 지역에도 서로 공유를 이래 하고 문화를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걸 올해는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희들이 한번 국제적으로도 멕시코의 마리안느 마가레트 이런 단체를 하나 만들어 볼까 이런 계획도 한번 세우고 있습니다. 예.
마리안느와 마가렛, 그들의 빛나는 삶을 잊지 않기 위해서 동호회를 만드셨다는 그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인터뷰해주신 마리안느와 마가렛 기타 동호회 박용일 사무국장님 감사합니다.
두 천사 중 마가렛은 오스트리아로 돌아간 후 요양원에서 지내다가 작년 구월 팔십팔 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 네.
음,
평생을 봉사하며 살았던 마가렛은 자신의 주검까지도 의대에 기증을 해서 좋은 연구에 쓰이도록 했다고 합니다.
어. 아, 진짜 마지막까지 세상을 위해 헌신을 다하시네요.
진짜. 아. 네.
네. 이런 마가렛의 이야기는 사람이 남을 도울 때 가장 행복한 존재라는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시 태어난다고 해도 똑같은 선택을 할 것이라고 말한 마리안느와 마가렛. 우리는 두 천사가 남겨준 사랑과 희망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저희 소울의 소소한 울산 이야기는 다음 달 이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환희 KIM BUNHWA, 무디 이영은, 써니 김필선, 짱 양현희, 저는 뭉치 엄윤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